네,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영수님에 대해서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이분 일단 어떻죠? 자기관리 되게 잘하시죠? 일단은 운동도 되게 많이 하시고 스타일리시 하시나요? 일단 지금 나오신 분들 중에 가장 스타일리시, 그리고 S전자 반도체 개발 연구원이시란 말이에요. 나이는 38살이라고 하시는데 전혀 그렇게 안 보이죠. 그 정도로 참 자기관리 잘하고 회사에서도 열심히 하시면서 스타일리시까지 잘 갖추신 이런 분들은 거의 상위 1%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들 정도고요. 그러니까 그런 자기관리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아웃풋이 나오죠. 자신감으로 표출이 되는 거예요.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런 이성에 대해서 다가갈 때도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높은 프라이드, 자존감이라고 할게요. 자존감. 높은 프라이드를 바탕으로 이런 걸 잘해요. Flirting. 이거는 이제 저도 이제 이 사람 flirting 장난 아닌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역시나 SBS에서도 이렇게 제목을 뽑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약간 영자님도 그렇고 다른 분들이 되게 오해를 잘 할 만하게, 그러니까 이제 flirting을 굉장히 이제 숨쉬듯이 잘 하셔서, 그러니까 좋아하지 않아도 flirting이 되니까 나는 좋아한 적 없는데 고백을 받아내는, 쉽게 받아내는, 이 사람 나한테 좋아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걸 되게 잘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영수님도 되게 고백을 되게 많이 받지 않으셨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어요. 보시면은 영자님도 계속 영수님이 자기를 좋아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죠. 근데 사실은 관심 없으셨잖아요. 또 이제 여기 옥순님도 계셨잖아요. 그러니까 옥순님한테는 잘 안 먹혀요. 옥순님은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워낙 그런 게 익숙하셔서 그런지 아니면은 좀 그런 걸 꿰뚫고 보시는 건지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매력적인 것 같다면서 이제 계속 얘기도 많이 하시는데 생각보단 잘 안 됐죠. 옥순님 하면 어떻죠? 일단 지적이시잖아요. 스마트한 분에게 이제 매력을 느끼는 편이라고는 하시는데 좀 단아하시죠. 비주얼이 되게 좋아요. 이분도 전통적인 동양적 미인 같은 피부도 되게 하얗시고 흑염소 일을 하신다는데 아마 사무실에서만 일을 하시고 그러겠죠. 당연히 자기 사업이시니까 이제 행정적인 일만 하시고 대부분의 이제 그런 현장 일은 다른 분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안정적인 걸 추구하세요.
되게 안정적인 걸 추구하시는 분이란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분도 다른 분과 좀 잘 될 뻔 했는데 막판에 좀 어그러지죠. 그런 게 개인 사업을 좀 하시다 보니까 좀 이제 자기가 어쨌든 사업이란 게 잘 될 때는 잘 되지만 잘 안 될 때는 한 번에 좀 안 좋아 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더 이제 옥순님 개인 사업을 하실 때 좀 뭔가 이런저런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일반적인 그런 이상형 상과는 조금 거리가 있긴 있죠. 그래서 아무튼 좀 옥순님의 취향은 그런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죠? 영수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자신감이 있고 플러팅도 굉장히 잘하시잖아요. 근데 옥순님은 그런 거를 이제 다 꿰뚫어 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아, 저게 될까? 사실은 저도 좀 궁금했어요. 과연 이제 영수님의 매력이 과연 옥순님한테도 먹힐까? 끝까지 이분은 이제 끝까지 어필을 하셨나요? 근데 제 생각에는 너무 플러팅 잘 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 이제 일편단심이 아니고 이렇게 너무 좀 이렇게 저렇게 다 이렇게 컨택을 플러팅을 좀 잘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게 안정적인 거를 좋아하시는 여자분들 중에서는 조금 불안함 같은 걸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는 이제 지난번에 영식님이나 상철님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전혀 없으셨잖아요. 오히려 그런 분들이 이분한테 어필을 했으면 제 생각에는 좀 더 잘 먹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거리도 멀고 그랬으면 여러 가지로 좀 잘 안 됐을 수는 있겠죠. 아무튼 그래서 이 두 분은 좀 잘 안 됐다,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잘 보셨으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